6월 보훈의 달을 맞아서 한덕수 국무총리는 대국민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도와 각 일간지에 광고 형식으로 담화문이 게재됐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호국 보훈의 달 6월입니다. 이 땅의 자유와 번영을 꽃피우는 데 헌신하신 선열들의 위업을 기리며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순국 선열들의 위대한 용기와 헌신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은 세계 속의 당당한 선진국가로 우뚝 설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국가안보의 최일선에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생업의 현장에서 책임과 사명을 다하는 제복 근무자들이 있습니다. 정부는 국가와 국민을 위한 숭고한 희생에 대해 최고의 예우로 보답하겠습니다. 국가보훈부 출범과 함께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를 한층 더 강화하여 끝까지 책임지는 인류 보훈을 실현하겠습니다. 올해는 특히 6.25 전쟁 정전협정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22개 유엔 참전국 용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자랑스러운 동맹관계가 더욱 발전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선열들의 뜨거운 애국정신은 시대를 초월하는 가르침이자 값진 유산입니다. 호국 보훈의 달을 맞아 그 거룩한 업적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온 국민이 하나 되어 더 크게 도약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갑시다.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 고귀한 생명을 바치신 선열들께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네, 호국 보훈의 달 6월이 밝았습니다. 기분 좋은 뉴스로 6월 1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여론조사 공정의 조사 결과는 42.5%, 40%대 안착이 계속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사실상의 엔데믹이 시작됩니다. 정부는 오늘 0시를 기해 코로나19 위기경보 단계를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 마스크도 병원급 이상 의료기관 등 일부 시설에서만 의무적으로 착용하면 됩니다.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나온 지 1229일 만에 일상생활 영역 모두에서 방역 규제가 풀립니다. 그동안 코로나19 확진자에게 적용됐던 7일 격리 의무가 5일 격리 권고로 바뀝니다.
학생들이 코로나19에 확진될 경우에 5일간 등교 중지를 권고받고 학교에 가지 않을 경우 이 결석 기간은 출석으로 인정받습니다. 의원과 약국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도 전면 권고로 바뀌었습니다. 입국자들에게 입국 3일차에 권고했던 유전자 증폭 PCR 검사 권고도 해제됩니다. PCR 검사를 위한 선별진료소는 계속 운영되지만 임시 선별검사소는 모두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오전 9시 30분에 발표되던 코로나19 1일 통계 이번 주까지만 제공되고 다음 주 월요일 5일부터는 주간 통계로 바뀝니다. 네, 기나긴 코로나19 팬데믹 터널을 마침내 우리가 뚫고 나왔습니다. 어제는 국회 주변을 자유우파의 주황 물결이 뒤덮었습니다. 국회의원 특권 폐지를 외치는 만여 명의 자유우파 국민들이 국회 일대를 포위했습니다. 특권 폐지, 특권 폐지를 외치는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의 행진이 국회 일대에서 전개됐습니다. 국회의원이 일반인과 다른 게 뭔가? 그들만의 특권을 폐지하라. 전국 각지에서 모인 경찰 추산 1만여 명, 주최 측 추산 2만여 명의 자유우파 국민들이 특권 폐지가 적힌 주황색 수건을 들고 집회를 벌였습니다. 특권 폐지 국민운동본부는 어제 오후 2시부터 5.18 특권 폐지 인간띠 국민행동의 날 집회를 개최했습니다. 애당초 당초의 주최 측은 국회를 인간띠로 포위하겠다고 하면서 3천여 명의 참석자들이 필요하다, 또 3천여 명이 참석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했으나 그 3배 이상 되는 자유우파 시민들이 집회에 참석했습니다. 애초에 주최 측은 국회의사당 담장 2.5km를 인간띠로 에워싸는 대규모 퍼포먼스를 기획했지만 집회 시위와 관련된 법원의 허가가 나지 않아서 가두행진을 진행하는 것으로 방향을 바꿨습니다. 또 가두행진의 경우에도 국회 주변이기 때문에 50명까지만 허용이 돼서 50명의 자유파 시민들은 국회 담장을 돌았고 나머지 집회에 모이신 분들은 가두 행진을 하는 곳으로 퍼포먼스를 대신했습니다.
집회를 주도한 장기표 상임대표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헌법 1조를 지킴으로써 국회의원 특권을 폐지하자. 세계 최고의 연봉을 받으면서도 일은 가장 적게 하는 한국의 국회의원들이다. 죄를 짓고 교도소에 갇혀 있어도 월급을 꼬박꼬박 받는다. 선거는 후원금으로 치르고 선거 비용은 국고에서 환급받아 선거 끝나면 1억 원 이상의 돈도 번다. 범죄백화점 이재명이가 당대표를 유지하는 것도, 김남국이가 아무런 제재를 받음 없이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면서 버티는 것도 모두 불체포 특권 때문이다. 범죄자를 보호할 뿐인 불체포 특권은 국회 결의로 포기해야 한다. 어제 행사에는 국민의힘 소속 3명의 국회의원도 연단에 섰습니다. 먼저 단상에 오른 조경태 의원은 당대표 출마 당시 주창했던 3패 개혁 정치를 다시 강조했습니다. 비례대표 폐지, 불체포 특권 폐지, 정당 국고보조금 폐지. 단상에 오른 최재형 의원은 국민들을 두려워하는 정치, 국민들의 마음을 살피고 함께하는 정치를 하겠다. 저희들이 가진 특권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내려놓는 거 저희들을 마땅히 해야 할 일이다. 여러분과 함께 낮은 자리에서 함께하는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최승재 의원은 국민의 명령은 하늘의 명령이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공복이다. 여러분들이 왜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가? 국회의원이 국민의 명령과 목소리를 제대로 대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국민이 특권이라고 이야기하면 그게 특권이다. 국회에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유일한 존재, 국민의 명령에 따라서 국회는 모든 특권을 내려놓아야 한다. 이런 연설 후에 우리 자유파 국민 1만여 명은 국회 주변을 행진하면서 특권 폐지를 연호하고 주창했습니다. 저희 고성국TV가 어제 특권 폐지 국민운동 현장을 가서 함께 특권 폐지 행진에 참여하면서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그 영상 지금 함께 하시겠습니다.
않았습니다. 평양으로 말씀을 듣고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왔다 거리 하나 하면은 손에 손잡고 그다음에
국회 보위하러 준비를 하겠습니다.
인간띠 웃기, 인간띠 있기 그 행사를 마치고 이제 국회를 포위하기 위해서 대열을 지어서 행진해 왔어요.
뒤로 돌아서 한 바퀴 돈대요.
그런데
네, 뒤로 돌아서 한 바퀴 돈대요. 뒤로 돌아서.
확실히 우리 자유파 집회 맞네요. 일사불란하지가 않아. <laughs> 언뜻 좀 우왕좌왕하기도 하고, 이거 전국 주사파 전문 시위꾼들은 절대 이렇게 안 합니다. 하라 그래도 이렇게 못해요. 다 오다받고 기계적으로 움직이니까. 근데 지금 우리 자유파 국민들은 <laughs> 예, 그야말로 예, <laughs> 그냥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예, 네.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원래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앞에서 방향 잘못 잡아갖고 일로 왔다고 다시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저 참 좋네요. 우리 자유파의 이 자연 발생성, 예, 또 자발성, 그냥 정말 저는 우리 자유파의 한 사람으로, 안녕하세요. 예, 예, 조용히 그 집회에 참여하고 취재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인사하자 그러시니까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 집회를 주도하시는 분들이 이게 이제 인원이 굉장히 많으니까 혼선이 있을 수 있는데 경찰의 가이드를 지켜서 집회 시위 신고한 대로 합시다. 그리고 계속 지금 환기시키고 있어요. 또 우리 시민들도 경찰의 가이드에 따릅시다 이러고 자발적으로 지금 구호를 외치면서 최대한 질서 지키면서 하는 우리 자유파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들 애쓰고 계세요. 네. 주최 측 예상보다 한 3배 이상 되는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모이시는 바람에 원래 계획한 대로 잘 안 됐습니다. 또 방송을 통해서 예고해드린 이런 인간띠 있기는 이 법원의 불허로 제대로 구현되지 못했습니다. 예, 그렇지만 참 기분 좋더라고요. 이렇게 만여 명 이상 모이다 보면 개중에는 좀 격앙돼서 좀 과격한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꼭 있습니다. 예, 그런데 어제 현장에서 저희가 확인한 것은 일부 그런 과격한 주장들이 나오자 우리는 좌파들과 다르지 않냐. 우리는 법 질서를 지켜가면서 법 테두리 내에서 합법적으로 행사해야 한다. 경찰의 안내에 따르자. 이런 주장들이 바로 나왔고, 그리고 그 주장에 따라서 뭐 거의 한 분 이탈 없이 경찰의 안내를 받으면서 집회를 합법적으로 했습니다. 그 오상종 단장이 현장에서는 역시 아주 돋보이더라고요. 지금 우리 자유파 국민들이 여의도에서 시위하던 바로 같은 시간에 세종대로에는 민노총 2만 명이 모여서 집회를 했습니다. 그것은 불법 행동으로 인해서 현장에서 민노총 조합원 4명이 체포되는 등 사실상 법을 무시한 민노총의 무법, 불법 집회가 있었습니다. 같은 시간대 각각 다른 장소에서 민노총은 마치 군대처럼 대열을 짓고 조직적으로 움직였으나 불법을 했습니다. 우리 자유파 국민들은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신 대로 뭐 누가 지휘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무슨 규율도 거의 없는 것 같지만 그런 중에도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한 사람 일탈 행동 없이 법 지켜가면서 우리 자유파의 주장을 만천하에 드러냈습니다. 이런 게 자유파의 힘이고 이런 게 각성되고 깨어난 자유시민들의 힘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현장에서 다시 한번 감동적으로 느꼈습니다. 어제 우리 아미고 회원들이 한 5, 60분이 오셨는데 여기저기 떨어져 있어서 시위 중에 잠깐 스쳐서 반갑게 악수하다가 다시 헤어지고 하곤 했습니다. 우리 스패너님들 중에는 국화꽃 당식님 함께 하셨고, 또 장인태 경기도 가평본부장, 또 인천의 그 영등포 쪽방촌 봉사활동하시는 동자승님, 그 밖에 많은 반가운 아미고 회원들과 함께 했습니다. 저희가 행진을 1차 마치고 그리고 그 국민의힘 당사 옆에 있는 카페에서 잠깐 한숨 돌리는 중에 이 특권철폐 본부를 이끌고 있는 두 명의 대표님을 그냥 우연히 만났어요. 예, 동양대 최성해 총장님, 그리고 장기표 대표님. 그래서 짧게 차담을 하고, 그리고는 우리 아미고 회원님들과 함께 KBS로 가서 어제부터 그저께부터 농성투쟁을 시작한 KBS를 바로 세우기 위한 농성투쟁을 시작한 KBS 이영풍 기자의 투쟁 현장 방문하고 인터뷰도 했습니다. 이영풍 기자와의 그 현장 인터뷰는 어제 저희들 여의도 뒷담화 후에 같이 붙여서 바로 보내드렸고요. 12,000여 명의 시청자들께서 끝까지 함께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어제 현장에서 저한테 국회의원 특권 철폐를 위한 인간띠 잇기, 이거를 선관위 포위 인간띠 잇기로 좀 발전시켜달라는 <laughs> 요구도 있었습니다. 예, 선관위도 포위하자. 예, 장기표 대표 또 최성해 총장님께 이 방송을 통해서 제안드립니다. 예, 국회도 포위하고 선관위도 포위하자. 이런 우리 자유파 국민들의 주장과 요구들이 있습니다. 예, 한번 적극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저희들 특권 폐지 운동에 대한 후속 뉴스 계속 전해드릴 거고요. 또 이영풍 기자의 KBS 바로 세우기 농성 투쟁 소식도 들어오는 대로 계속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